안녕하세요, 서안티비의 서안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라고요? 제가 더 귀여워졌다고요? Thank you much. 그래서 오늘은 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. 제가 여기 봄 화면을 보여드리죠. 아직은 일단 멀었고요. 일단은 카메라를 끌 수 없어요.
각도가 계속 나오게 해줘야지.
어?
그 셀프봉 하나 사줘야 되겠다. 유튜브 노래하고 놀라고.
사진 좀 찍어요.
셀프봉 같은 것도 다이소에 있나?
있을걸? 음, 이제 곧 도착할 것 같아요. 아직은 모르겠죠. 촬영소. 촬영소래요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빠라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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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마마마. 아, 이거 제 정말.
그 셀프봉 그 사줄 테니까 그거 그걸로 껴서 해. 그렇게 하면은 안 이쁘게 나와.
그래서, 그래서 셀프, 셀프공이 필요한 것 같아.